지식의 복리 효과. 지식의 복리 효과란 매일 조금씩 쌓인 지식이 시간이 지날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는 원리를 의미한다. 즉 하루에 일 퍼센트씩 성장하면 일 년 후에는 삼백육십오 퍼센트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서른일곱 배 이상 성장하는 효과를 얻게 된다. 하루 십 분 독서를 하면 일 년 후 십 권 이상의 책을 읽을 수 있고, 매일 한 개의 아이디어를 기록하면 일 년 후 삼백육십오 개의 아이디어가 쌓이게 된다. 이처럼 작은 차이가 시간이 지나면 엄청난 결과를 만든다. 지식의 복리 효과가 작동하는 원리는 간단하다. 하나의 지식이 또 다른 지식을 배우는 속도를 가속화한다. 여기에 배운 지식을 실제로 적용하면 복리 효과는 더 강력해진다. 가장 좋은 방법은 배운 것을 실행을 통해 내재화하는 것이다. 워렌 버핏은 하루의 팔십 퍼센트를 독서에 투자하고 이렇게 수십 년간 쌓은 투자 지식으로 재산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였다. 빌 게이츠는 책 읽기 주간을 만들어 집중적인 독서를 통해 창의적 사고를 강화하였다.